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한 외국인이 한참을 벼르다가 한국의 불닭볶음면 두 배 매운맛을 먹어보았는데 콧물이 멈추지 않는다며 글을 올렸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정기적으로 매운 음식을 먹는 편인데도 불닭은 맛은 훌륭한데 먹은 지 오 분 후에도 입술이 저리고 눈에서 눈물이 나고 코에서는 콧물이 멈추지 않았어. 다음번에는 스테이크나 달걀 프라이, 그리고 버섯을 첨가해서 먹어봐야겠어. 나도 처음에 불닭을 접했을 때는 너무 맵기 때문에 불닭 라면을 다 먹는 것이 정말 힘들었었어. 그 후 좀 적응이 되니까 맵다는 것은 같지만 먹을 수는 있겠더라고. 매운 것도 먹으면 먹을수록 내성이 생기는 것 같아. 나는 불닭을 엄청 좋아하지만 너무 매워서 한 번에 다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소스를 반 봉지만 넣고 먹곤 하지. 불닭을 먹으면 열이 엄청 올라오는데 이것이 만스코빌이라는 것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야. 편하게 먹으려면 샐러리랑 다른 채소들을 많이 넣고 조리해서 국물을 적게 먹어야 해. 나에게는 매운 음식을 같이 즐기는 친한 친구가 있는데 어제 그 친구가 불닭을 십오 분 만에 먹는 신기록을 세운 것이 자랑스럽다고 나에게 문자를 보내왔어. 나는 불닭을 처음에 먹었을 때 칠 분 만에 끝냈었어. 그런데 너무 맵고 열이 나서 물과 맥주를 마시러 달려가야 했었지. 그리고 십오 분 동안 콧물을 흘려야 했었어. 나는 매운맛을 정말 좋아해. 아시아 마트에 자주 가지는 않지만 그곳에서 매운 소스를 사다가 일반 라면에 뿌려 먹곤 하지. 나는 불닭에 물을 많이 넣고 일반적인 국물이 많은 라면처럼 끓여 먹는 것이 더 맛있다고 생각해. 나는 몇 주 전에 불닭 세 배 매운맛을 먹어보았는데 너무너무 매워서 깜짝 놀랐었어. 나는 평소에도 매운 음식을 즐겨 먹는데 이렇게 매울 줄은 몰랐어. 나는 지금까지 불닭 세 배 매운맛이 있는 줄 몰랐어. 나는 불닭 두 배 매운맛을 엄청 좋아하는데 조만간에 세 배 매운맛을 먹어봐야겠어. 불닭을 먹고 나서 반나절 동안 혀와 입술이 저렸었어. 핫소스 자체는 고스트 페퍼보다 맵지는 않았지만 면과 국물이 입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먹는 것이 정말 힘들었어. 불닭 두 배 매운맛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이야. 나는 가끔 날계란과 구운 참깨를 섞어 먹곤 하지. 나는 불닭 두 배 매운맛 라면이 정말 마음에 들어. 다 먹고 나서 남은 소스에 빵가루에 튀긴 치킨을 흠뻑 적셔서 먹으면 정말 꿀맛이야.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